이코 됐다. 호이. 어? 완성하신 거예요? 와! <laughs> 머리 바꿨어. <laughs> 티탄으로. <laughs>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
頭の中お花畑だとか少女漫画だとかもなんだってどうだっていい。そう今すぐ君に会いたい。君に会って確かめてみたい。世界の断り愛の定義幸せのカテゴリー。まだまだ君を知りたい。こんなセリフが
와, 뒤에 협곡이에요, 설마?
何かこつけてたって始まりゃしない。君じゃなきゃダメみたい。君じゃなきゃダメみたい。
뭐야, <laughs> 이거 설마. 이거 나 거짓말 뭐야? <laughs>
오늘자 영화 소식. 여왕님께서 기다리시고 계신 베놈의 개봉일이 10월 3일로 확정.
와, 진짜 잘 만들었다.
한 가지 걱정은 청불이 아닌 15세 등급으로 나온다는 썰이.
아, 진짜? 아, 청불이 좋은데.
웬만해선 청불이 좋은데 말이죠요.
와, 근데 진짜 잠깐만. 아, 너무 쩐다. 뭐야? 아, 야, 근데 진짜, 진짜 거짓말 안 하고, 와, 미쳤다. <laughs> 와, 와, 미쳤다. 그래서 나한테 누가 나올지 막 알려달라고 막 이렇게 말한 거구나. 와, 미쳤다. 너무 최고예요, 진짜로. 한 번 더 볼까? 한 번만 더?
이거 좀 봤던 건데. 완성된 건가? 이거 저번에 에렌이 방에서 봤던가 이거 아마? 내 방에서 봤던가? 둘 다 봤던가?
あの子が昨日なんかすごく優しくて
너무 잘 만들었다. 우와. 와, 미쳤다. 뭐 개구멍이 너무 대충 그린 거 아니야? 우와, 쩐다.
<laughs> 왕관 날아다닌 것 봐. <laughs> 야, 이거 미완성된 지 얼마, 이거 미완성 영상 보내주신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완성했어요? 아, 저거 프로필 옛날 거잖아? 옛날 그림이잖아. 바바리 코트 벗은 지가 언젠데.